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마마클럽 어머니 금식기도회를 위한 기도, 부산 성시화운동본부 여성기도국장 조금엽 권사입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랑하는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택하신 백성을 구원하시고 약속의 땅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해할 수 없었던 지난 시간도 우리를 다루시고 고치시며 세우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임을 알게 하신 주님. 세상은 자신의 수고와 떡으로 살아가지만 우리는 선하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그 약속에 우리를 묻고 주님만 바라봅니다. 가정이 쉽게 깨어지는 시대 속에서 부부가 서로의 약점을 보는 것이 아니라 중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 가운데 서로의 허물을 덮고 강점을 세워주며 신뢰함으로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로 서게 하시고 주님께 위임받은 자로서 자녀들을 양육하며 사랑하는 부모 되게 해주시길 기도합니다. 질서가 무너진 시대 속에서 자녀의 마음을 부모에게로, 부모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해주십시오. 가정 예배가 살아나게 하시고 권위와 사랑과 신뢰와 공경이 회복되게 하시며 우리 가정이 안정감을 얻고 진정한 쉼을 누리는 회복의 터전이 되게 해주십시오. 특별히 외로운 섬 같은 아버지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시고 따뜻해지고 깊어지게 하시며 가족을 사랑하고 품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가치 있는지 알게 해주십시오. 아버지들이 성령 안에서 든든히 세워지며 가정의 제사장으로 교회와 사회에서 사명자로서 맡은 바 역할을 잘 감당하는 영적 권위를 회복하게 해주십시오. 생명을 거는 부모의 기도로 믿음과 기도가 계승되며 자녀 세대가 부모 세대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는 시냇가의 푸른 나무가 되게 해주십시오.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마마클럽 어머니 금식기도회는 삼월 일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수영로 교회에서 열립니다. 함께 기도하기 원하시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